어떤 인물은 그냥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요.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말을 하고 왜 저렇게 행동하는지를 알려면 그 사람이 무엇을 경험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요인, 이 행동이, 이 말이 어떻게 만들어진 것인가 하는 이 복잡한 요인을 우리는 텍스트 희곡에서 추출을 해내야 되는 거죠.
결막염 때문에 눈이 엄청 빨. 환절기마다 이렇게 아파요. 아니 사실 사시사철 아파요. 몸이 어쨌든 괜찮았던 적이 한순간도 없어. 다 육체 가시. 근데 이 정도 이제 육체의 가시가 아니라 가시에 육체가 있는 거예요. <laughs> 가시가 본체야. <laughs> 주님 감사해요. 내가 아프니까 기도하지. 제가 맨날 점심시간에 밥 안 먹고 자가지고 그걸 아셨나 봐요. 미국 갔다 오시면서 수면제? 수면 sleep support. 근데 뭔가 한국에서 이게 처방을 받아야지 먹을 수 있는 거래요. 피곤할 때 먹는 비타민 거 사다 주셨어요, 선물. 감사하죠. 잠의 질이 안 좋은 게 힘들어요. 최근까지 재밌게 봤던 드라마가 더 초즌이라는 드라마였거든요. 예수님이랑 제자들 얘기를 이제 드라마로 만든 건데 뭐 고증이 얼마나 잘 됐는지는 몰라요. 예수님 사역 막 공생애 시작하셨을 때 예수님 사역하시는 동안 제자들이 막 둘러앉아가지고 싸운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자기들 너무 다른 사람들인 거죠. 근데 예수님이 그때 진짜 너무너무 고단한 모습으로 돌아오세요. 그 장면이 있거든요. 몸이 피곤할 때 뭔가 그 장면이 계속 생각이 나요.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렇게 뭔가 막 피곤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까지 와 진짜 너무 힘들다, 고단하다, 이 기분이 막 육체 한계까지 뭔가 그렇게 해야 돼 이거를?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 지친 얼굴에 예수님이 생각이 나요.
해야지. 해야죠. 어떡하지 할 시간에 그냥 해라. 그냥 하면 된다.
내가 비록 시작은 뭔가 크리스천 음악이 세상 음악과 비교되는 게 너무 싫고 왜 항상 찬양하는 사람들은 일반 가수들보다 이렇게 못 불러야 됩니까? 라는 생각에 시작을 했는데 어느 순간 봤더니 나는 하나님이 듣고 싶어 하시는 음악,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아니라 오는 관객들이 어떤 타이밍에 눈물을 흘릴지 이거를 생각하면서 곡을 선곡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고 복음을 전파하고 싶었는데 정작 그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할까봐 예수 그리스도를 뒤로 빼놓고 다가간 거지. 저는 근데 어렸을 때는 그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증거하실 때 그런 식으로 다가간 적이 없죠. 그죠? 요거네.
다들 카메라를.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그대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랄라랄라라.
아, 오케이. 템포 알겠어, 이제.
이제 알겠어.
그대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랄라랄라.
저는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야야야, 어디가? 아, 깜짝이야. 이거 부모 들어가는 줄 알았네.
도망가는 줄.
노래가 톤이랑 잘 어울리네. 톤이랑 잘 어울리고. 자, 다 좋은데 아마 여기가 사비인 것 같은데 여기서 그러니까 믹스를 써야 되는 거야. 여기서.
네, 정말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네가 빨대로 해봤어? 빨대로? 봐, 지금 누르고 있어. 우가 아니라 우 보내. 와. 계속 잡고 있어야 돼. 호흡이 딸려. 우와가 아니라 우와.
이 소리를 낼 거예요.
그 소리를 내려고 하면 목이 조이는 목이 조이지 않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 소리는 목이 조일 거예요 아마. 이거는 목이 조이는 게 맞아. 조이는 느낌이 아니고요.
조이.
아, 조이.
조이는 느낌이 아니야.
목이 조이는 느낌이 아니고 성대 접촉이 아주 아주 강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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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자, 이제 노래를 해볼게.
그대를 만나고부터.
오케이. 아까랑 소리 어때요?
달라요.
많이 다르죠?
단단해졌어요.
너가 느끼기에도 그래?
근데 목은 편한데요,
당연히 편해질 것이고. 난 다시 태어난 것만, 여기서 문을 빠지면 안 돼.
네.
계속 보냈잖아 아까. 그걸 기억해야 돼. 그걸. 해봐. 원에.
와!
지금 어때요?
우와.
와! 떨어지는 게 아니야. 떨어지면 안 돼. 애가 좀 더 쉽지.
네.
자, 근데 그 애가 지금도 풀려 있어. 에 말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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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치? 야, 노아야, 나중에 집에 가가지고 언니 배 좀 눌러줘. 알지?
이렇게 본인이 그 주도권을 가지고 본인의 계산하에서 본인이 주인 되어서 그 사랑의 틀을 정하고 그렇게 사랑을 행사하는 것은 사랑의 본질이 아닌 거예요. 사랑의 본질은 하나님과 거래하거나 이웃과 거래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본질은 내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내 전부를 이웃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에요. 이 친구에게 필요한 건 새로운 율법 조항이 아니에요. 율법의 본질을 깨닫고 그 본질에 순종하는 거예요. 율법의 외양에 적절히 자기를 맞추는 게 아니라 율법이 얘기하고 있는 진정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자기 전부를 거기에 거는 거예요. 그 율법의 본질인 사랑을 네가 진짜 하게 되는 거야. 하나님을 진짜 그토록 사랑하게 되고 네 마음과 뜻과 목숨과 성품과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너의 전부로 사랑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하실 거야. 이렇게 하나님과 딜하는 관계가 아니라 너의 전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그게 율법의 본질이다. 근데 너 그걸 안 하고 있다. 너는 하나님과 여전히 거래하고 있어. 하나님하고 적절한 선타기를 하면서 하나님과 밀당을 하면서 네가 거래하고 있어. 너 이웃과도 마찬가지야. 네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해야 되는데 네가 적절한 계산하에서 적절하게 네가 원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 거야.
너 자신처럼 사랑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런데 네가 그 사랑을 깨달으려면, 네가 그 사랑을 경험하려면, 그리고 네가 그 사랑을 진짜 하게 되려면 너한테 필요한 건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전부를 이웃에게 내어주는 것. 그거를 네가 해야 돼. 그렇게 되면 너는 전부를 잃은 것 같지? 아니야. 네가 그렇게 되는 순간 내가 너의 전부가 될 거야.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전부가 되시는 경험. 그래서 그리고 와서 너는 나를 따르라는 말에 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야. 내가 너의 전부가 되는 삶. 그 삶을 네가 경험하게 될 거야. 그럼 네가 그제서야 이 땅의 가치가 아니라 하늘의 가치로 사는 사람. 너에게 주어져 있는 것으로 베푸는 수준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대로 흘려보내는 삶. 그 삶을 네가 경험하게 될 거야. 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거 정말 효과 짱입니다. 그저께 먹고 잤는데 진짜 그냥 5분 만에 갑자기 졸음이 확 이렇게 쏟아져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잤어요. 다음날 아침에도 약간 몽롱, 하루 종일 약간 몽롱 이런 부작용이 있긴 하지만 정말 효과 최고다. 이번 주 무슨 생각을 했냐면 피곤해요, 이 삶이. 그리고 진짜 곤고하고, 근데 이번에 김관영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뭔가 이 곤고함이 천국이구나, 이렇게 이 곤고함으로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져 가는 게 내게 복인 거죠. 이게 진짜 천국인 거죠. 아, 내 인생이 곤고한 것은, 이렇게 피곤한 거는 내가 주님의 것이기 때문이구나. 이 삶을 좀 감사함으로 받게 됐습니다. 뭔가 저는 하나님 앞에서 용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당당하고 싶다는 게 아니라 뭔가 하나님이 저한테 주시는 것을 그냥 네! 하고 받을 수 있는 그런 용감함이 저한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든 피곤한 삶일 수도 있고 또 다른 관계일 수도 있는 거고 또 다른 사역, 일, 업무 이런 거일 수도 있는 것이지만 한 번도 안 해본 거였다고 해도 혹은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일이라고 해도 주님이 주셨다는 이유 하나로 그냥 네! 하고 받을 수 있는 그 용감함이 저한테 있었으면 좋겠어요. 용감핑이 돼. 이전에 나는 비겁핑이었지만 이제 용감핑이 돼. 하나님 앞에서.